대한민국 육군의 기갑 전력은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K1 전차가 있습니다. K1은 1980년대부터 한국군의 주력 전차로 활약해왔으며 그 후속 모델인 K1A1, K1A2로 진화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그 전통의 맥을 잇는 K1E1입니다. K1E1은 단순한 개량형 전차가 아닙니다. 이 전차는 노후화된 K1 전차의 성능을 현대화하여 21세기 전장에서도 생존하고 싸울 수 있도록 만든 스펙터클 리바이벌, 즉 화려한 부활의 상징입니다. 그럼 먼저 K1E1의 외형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겉모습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바로 향상된 장갑과 센서 시스템입니다. 기존 K1 전차는 105mm 포를 장착한 비교적 간결한 디자인이었지만 K1E1은 시각적으로도 보다 공격적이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차 상단에는 열상 카메라, 레이저 거리 측정기, 그리고 최신식 조준 장비들이 장착되어 있으며 이것이 전차의 눈 역할을 합니다. 포탑 측면과 전면에는 복합 장갑이 덧대어져 있으며 외부 위협에 대한 방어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도시전이나 비정규전 상황에서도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 반응장갑이나 AS, 능동방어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돼 있습니다. 측면 스커트는 보다 두껍고 크루들의 안전을 고려한 장갑판 구조로 개선됐습니다. 또한 궤도 보호 커버가 추가되어 각종 파편이나 소화기 공격으로부터 하부를 보호합니다. 외형만 보더라도 K1E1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전차처럼 보입니다. 이번에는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K1E1은 기존의 K1 전차에 비해 사격 정확도와 기동성이 현저히 향상됐습니다. 먼저 주포는 여전히 105mm 강선포를 유지하고 있지만 사격 통제 시스템이 완전히 디지털화되었고 사격 정확도는 K1A1 수준에 근접합니다. 새로 탑재된 디지털 사격 통제 장치는 목표를 자동으로 추적하고 움직이는 목표물에 대해 정밀 타격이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단순히 광학 장비의 개선뿐만 아니라 AI 보조 조준 기술이 부분적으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특히 야간전 능력은 대폭 강화됐습니다. 기존 K1은 야간 투시경에 의존해야 했지만 K1E1은 열상 카메라 및 최신식 적외선 조준기를 통해 야간에도 낮과 같은 전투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야간 작전 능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기동성 면에서도 큰 진전을 이뤘습니다. K1E1은 1200마력의 디젤 엔진을 유지하고 있으며 향상된 트랜스미션 시스템과 서스펜션으로 인해 보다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오프로드 환경, 산악지형, 도심지 등 다양한 지형에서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방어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전차의 전면과 측면에는 신형 복합장갑이 적용되어 125mm 포탄이나 대전차 미사일에 대한 방어 능력이 향상됐습니다. 일부 모델은 추가 장비로 능동방어 시스템도 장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실시간 위협 대응 능력도 크게 높아졌습니다. 내부도 놓칠 수 없습니다. 전차 내부는 크루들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효율적인 작전을 돕기 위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터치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으며 모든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전수, 조종수, 포수 간의 커뮤니케이션 역시 효율적으로 개선되어 빠른 전술 판단이 가능해졌습니다. K1E1의 도입은 단순히 한 대의 전차를 바꾸는 것을 넘어서 전체 전차 전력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핵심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기존 K1 전차 수백 대가 이 K1E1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되면서 한국 육군은 전면 현대화를 이뤄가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K1E1의 개당 업그레이드 비용은 약 20억 원에서 30억 원 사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완전 신형 전차를 도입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기존 자산을 최대한 활용하는 전략입니다. 게다가 이러한 현대화 사업은 국내 방산 기술의 수준 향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한화, 현대로템, 넥슨 등 국내 주요 방산업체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앞으로 K1E1은 수출 가능성도 고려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나 중동 국가들 중에서 저비용 고성능 전차를 원하는 곳에서 K1E1의 수요가 생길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또한 K1E1은 단독 운용뿐만 아니라 드론, 전술 무인 차량, 지상 감시 레이더 등과 연동하여 작전할 수 있는 미래형 네트워크 전장에서도 활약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K1E1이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전술 네트워크의 노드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K1E1은 단지 하드웨어의 진화가 아니라 한국 육군의 전략적 사고 변화의 결과물이라는 점입니다. 한정된 자원으로 최고의 전투력을 확보하기 위한 고민의 산물이며 자주 국방이라는 목표를 위한 강력한 한 걸음입니다. 앞으로 K1E1은 K2 흑표 전차와 함께 대한민국 육군의 첨단 기갑 전력을 이루는 든든한 주축이 될 것입니다.